오늘 12월 15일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아침 기온을 보여 영하 10도 아래에 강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이 북극 한파는 이번 주 내내 차가운 냉기로 수온주를 끌어내릴 것으로 예보하고 있습니다. 한라산은 38cm 눈이 쌓여 일부 도로가 폐쇄되었습니다. 일본도 한파와 추위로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아오모리에는 1250mm의 폭설이 내렸고 홋카이도는 1150mm, 도쿄는 1060mm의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일본은 폭탄 저기압으로 25일까지 폭설을 예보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폭탄 저기압 비상경계를 선포하였는데 허리케인 4급에 해당하는 초속 30m의 바람에 눈보라가 휘몰아쳐 눈앞이 안 보이는 화이트 아웃 현상까지 있겠다고 합니다. 일본 북서부와 중부 지역에 많은 눈과 북극 한파로 일본이 기록적 폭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폭설로 인한 극심한 교통 대란과 혼잡으로 NHK 특보가 중계되고 있습니다. 이번 한파 후 성탄절 무렵 2차 한파가 온다고 유럽중기센터는 예보하고 있습니다. 강추위와 동파에 주의해야겠습니다.